말씀찐친.
찬미 예수님, 친구들, 대림초가 이제 모두 다 켜졌어요. 빠밤. 잠깐! 대림 사주에 켜지는 하얀색 초는 천사들의 초를 의미해요. 천사가 성모님께 전해준 평화와 기쁨의 메시지를 뜻하며 그리스도의 영광과 완성을 드러내는 시기를 보낸답니다. 빠밤. 대림초가 다 켜졌다는 것은 우리가 함께 기다렸던 성탄이 다가왔다는 것이겠죠. 우리 친구들은 올 한 해 착한 일을 많이 했나요? 착한 일 많이 했던 만큼 선물도 받겠죠? 우리는 받고 싶었던 선물을 받게 되면 그것을 아주 소중히 여기게 되죠. 오늘 성모님께서는 하느님의 선물로 잉태하게 되신 예수님을 뱃속에 모시고 엘리사벳을 만나요. 그 이유는 세상에 곧 태어나실 예수님을 위해 준비를 하시기 위함이었죠. 몸도 마음도요. 성모님은 예수님을 하느님의 선물로 여기셨고 그렇기에 예수님을 너무도 소중히 여기셨어요. 친구들에게도 그 예수님께서 선물로 다가가고 계세요. 아마 이 선물이 다른 그 어떤 선물보다 좋은 선물 아닐까요? 친구들, 우리가 크리스마스에 받는 선물들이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할지도 모르지만 그 어떤 선물보다 예수님이라는 선물이 더욱 큰 기쁨이 될 것임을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.